26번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얼굴만 봐도 이거 우암 송시열인 걸 알 수가 있죠. 자, 여기 보면 이제 기축봉사를 올려 효종 때인 1649년에 명에 대한 의례를 강조하고 희빈 장씨 수승을 원죄로 정한 데다가 반대하다가, 이게 바로 이제 그 환국, 기사 환국대죠. 1694년 이때 이제 유배되었죠. 자, 송시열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이런 기축봉사와 같은 북벌 주장, 효종하고 이해관계가 떨어졌고, 그 다음에 기사환국 때 죽임을 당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송 논쟁이 있습니다. 효종 때 부왕인 인조의 계비인 자의 대비의 복상기간에 대해서 효종의 국상 때인 1659년 기해 예송 때는 기년설, 일년설을 주장을 해서 서인이 이겼고요. 그 다음에 갑인예송, 효종비가 죽었을 때는 이때는 이제 남인설이 채택이 됐었죠. 자, 그래서 자, 여기 좀 보면 기해예송, 효종이 죽었을 때 1659년, 기년이라는 건 1년을 말하죠. 짧게 이거를 주장한 것이 서인 쪽이 됩니다. 갑인예송 때는 아무래도 이제 왕비가 죽었을 때는 아무래도 복상기간이 짧기 때문에 남인은 왕권을 강조하기 때문에 좀 더 깁니다. 갑인예송 때는 송시열은 남인의 1년설에 대응해서 대공설, 9개월을 주장을 했죠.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고요. 나머지 보면 지전설을 주장한 의산문답, 이거는 북학파 실학자 홍대용이고요. 양명을 연구하여 강학을 형성했다. 정제두, 소론, 추사체, 김정희, 양방의 허례와 문화를 풍부한 양반전, 바로 박지원이 있죠. 27번 다음 자리에 나타난 시계 경제 상황 이렇게 되는데 비변사가 나오고 여기 보면은 현재 시전의 병폐로 뭐 도구가 나옵니다. 독점적 도매상에. 이건 이제 조선 후기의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조선 후기 경제 상황을 물어보는 것이고, 조선 후기에는 모든 사람이 다 골고루 발달했고 화폐도 사용이 활발했습니다. 자, 건원중보, 최초의 화폐 건원중보는 고려 현종 때 만들어진 것이죠. 996년. 그러니까 1번이 틀렸고요. 28번 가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여기 보면 무예도보통지 백동수가 저술한, 이 사람은 이덕무, 박제가, 백동수. 이덕무, 박제가 바로 정조 때 규장각 검서관 서울 출신 인물들이죠. 장용용 나와죠. 정조하고 관련 있죠. 정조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뭐 정조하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규장각에 검서관을 두었는데 여기에 서울학자 출신들을 기용했다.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9번 가에서 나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이 개화기 신문이 되는데요. 첫 번째 한성순보는 최초의 신문이죠. 박문국에서 출간했고요. 이거는 이제 정부에서 발행한 게 맞고, 예. 그리고 뭐 보다시피 순 한문으로 돼 있죠. 예, 관보적 성격을 띄었고 갑신정변으로 인해서 폐간이 되었죠. 독립신문, 독립협회를 설립을 주도했던 서재필 주도 창간 맞죠? 그래서 정답은 쉽게 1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일장기를 훼손한 손기정 사진이 실려있다. 이건 이제 뭐 동아일보가 대표적인 것이고, 상학관과 처음으로 게재된 것은 1886년에 창간이 된 한성주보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매일신보는 국제보상운동이라든지 의병기사를 많이 실었죠. 영국인 베델이 창설했죠. 양기탁과 함께. 30번 가나 체결 사이. 자, 가를 보면은 조선 항구에 건주하는 일본인 일민은 양미와 잡곡을 수출 수입할 수 있다. 일본 정부에 속하는 선박은 항세를 납진다. 자, 양곡의 무제한 유출, 무항세, 무관세, 이게 다 바로 강화도 조약 조일수호 조규의 후속 조처인 부록과 무역 규칙에 나오는 것이죠. 강화도 조약이 병자년 1876년이죠. 자, 여기 보면은 본 조약에 첨부된 세칙에 따라 관세를 납부한다. 자, 그리고 이게 일본이 바뀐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일시적으로 쌀 수출을 금지할 수가 있다. 무제한 유출에서 바뀌었는데 단 1개월 전에 지방관이 통지를 해야 된다. 바로 1883년에 자, 조일 통상장정이 되겠죠. 뭐 다른 말로는 이제 이 강화도 조약, 조일수교 조규와 무역 규칙, 특히 그 무역 규칙을 통상장정을 하는데 이거를 뭐 개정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무튼 1876년 6년과 83년 사이에 그러한 내용이고요. 일본이 이렇게 바뀌게 된 이유는 바로 여기 일본에 나온 조미수호 통상조약 때문에 그럽니다. 1년 전인 조일 통상정의 체결 1년 전인 1882년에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체결이 됐는데, 뭐 불평등 조약이지만 미국은 관세를 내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도 할 수 없이 미국도 되는데 일본이라고 뭐 안 낼 수가 없죠. 대신 일본도 얻은 것이 있는데 여기 나오지 않았지만 최혜국 대우도 이때 들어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이게 3점짜리인데 자, 나머지 보면 용암포 조차를 요구하였다. 러시아가 이게 1903년 나중에 러일전쟁이 불시가 되고요. 거문도를 불법적으로 점령하였다. 1885년부터 87년까지 운요호가 영종도를 공격하였다. 1875년 청과 대등한 한성통상조약이 맺어졌다. 이건 대한제국 때인 1899년이 되겠습니다. 다음 31번 밑줄근 사건. 여기 보면은 대동강에서 미국 상선에 승선한 사람들이 살해당하고 불살라졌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죠. 이게 언제 있었냐면 병인 양요 같은 해 있었습니다. 병인 양요가 발발하기 전에 있게 되었는데 이 병인 천주교 박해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1866년 이후가 되겠고요. 잘 모르더라도 뭐 양요 찾으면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정답은 어재연이 광성보에서 전사했다. 병인 양요 이후 신미양요가 있죠. 요거를 문제 삼아서 5년 후에 쳐들어온 것이 바로 신미양요인데 이때 어재연 장군이 분전을 했었죠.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홍경래가 난을 일으켰다. 1811년 임술농민봉기 철종 때인 1862년 황사연 백사사건 순조 때인 신유박해 때죠. 1801년 나선정벌 청해요청으로 효종 때 두 차례 1654년 58년. 32번. 자, 일본을 막던 박영화 귀국했 때 이 사람이 김홍집과 새로운 정부를 주도한다더군. 이게 바로 2차 갑오개혁이죠. 그리고 단발령이 공포되었다네. 바로 을미개혁이죠. 예, 요 사이에 있었을 수 있는 일은 이게 바로 이제 그 단발령이 나오고 뭐 태양력 사용, 이게 음력으로는 이제 1895년 을미년이 되겠고, 이거는 예, 갑오 2차 갑오개혁. 그러니까 1894년 7월부터 12월까지가 1차 갑오개혁이고 2차 갑오개혁은 1895년 1월부터 7월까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잘 모르더라도 2차 갑오개혁을 찾으면 돼요. 자, 1차 갑오개혁은 뭐 신분제 폐지, 과거제 폐지, 뭐 이런 정치, 경제, 사회 그런 개혁이었다면 2차 갑오개혁은 이제 지방행정, 사법제도, 교육 요 세 파트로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육과 관련돼서 교육 입국조서라는 것이 1895년 2월에 발표되었는데 2차 갑오개혁 중이죠. 그래서 교육이 나라를 세우는 길이다. 그래서 이 조치에 따라서 정부에서 관학, 정부 주도로 학교를 많이 세우죠. 한성, 사범학교 등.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과거제 폐지는 1차 갑오개혁 때인 그때는 박영효 내각이 아니었죠. 호포자 시다 흥선대원군 집권 시절 교정청. 자, 이것도 1894년 때인데 동학농민운동의 폐정개혁 요구를 어느 정도 들어주기 위해서 정부에서 교정청을 설치했지만 일본이 경복궁을 점령하면서 갑오개혁을 강력히 뒤에서 미는 바람에 교정청이 폐지되고 군국기무처를 통해서 1차 갑오개혁이 추진이 됐죠. 2차 갑오개혁 때는 군국기무처를 폐지하고 친일적인 박영효가 개입을 하게 된 것이죠. 오군영이 이영으로 통합이 되었다. 이거는 개항 이후 1881년 통리기무아문 설치 이후 조치된 것이죠. 별기군도 설치했죠. 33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동학농민군의 자치를 따라서. 자, 여기 보면 이제 장성이 나왔어요. 황룡촌 전투 있죠. 바로 가에 들어갈 내용은 바로 자, 동학농민운동 4단계로 외우더라고 그랬죠. 고부 농민봉기, 그 다음에 1차 봉기. 예. 1차 봉기 때 이때 호남의 모든 동학교도들이 모여서 여기 나오죠. 호남 창의대 장소를 설치하고 4대 강령을 발표를 했죠. 그 다음에 황룡촌에서 먼저 승리를 하고, 그 다음에 아니다. 황토현에서 먼저 승리를 하고, 황토현이 먼저고, 황토현이 오늘날 그 정읍에서 이제 장성으로 넘어가는 그 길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황룡촌은 이제 장성, 광주 가기 전, 황토현, 황토제, 그 다음에 황룡촌 전투. 자, 황토현 전투에서는 전라도 가명군을 무찔렀는데 황룡촌 전투에서는 좀 더 센 중앙의 경군, 홍계훈이 이끄는 관군을 상대로 승리하였습니다. 자, 이게 3점짜리죠. 조금 자세하게 물어보는 것이고, 근데 뭐 자세히 모르더라도 이게 이제 순서대로 돼 있는 거예요. 1차 봉기하고 여기서 이기고 이제 전주를 점령을 하고 청일 양국이 출동이 되니까 화약을 맺죠. 이건 이제 그 이유가 되겠고, 최재효가 혹세무민죄로 처형이 됐다. 이건 1864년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기 30년 전에 있었던 일이고요. 이것 때문에 교조신호운동이 후일 벌어지게 되고, 교조신호운동 후에 이제 동학농민봉기가 일어난 거죠.
농민군 지도자 전봉준 체포되었다. 자, 2차 봉기 한 다음에 여기 우금치 전투 때 패배를 하고 그 이후에 전봉준이 체포됐죠. 조병갑의 고부군수 맞서 만석하게다. 이건 이제 고부봉기와 관련돼 있죠. 요거 바로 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차 봉기 때 대표적인 전투 황토현과 황룡촌 전투. 요거는 특히 황룡촌 장성 요거를 물어봤습니다. 34번 밑줄 그은 시기의 의병활동. 자, 의병하면은 항일의병, 근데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이죠. 자, 여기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이 사람은 고종의 강제퇴위와 군대 해산으로, 그러면 정미의병이죠. 1907년 이 시기. 자, 이때 많이 나온 게 뭐죠? 13도 창의군이죠. 예, 이인영을 대장으로 했는데 부친상 때문에 낙향하면서 조직력이 약화되고 실패로 끝났다. 1908년 1월. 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한중연합작전은 일제시대인 1930년대에 만주에서 한국 독립군과 조선혁명군이 했었고요. 최익현이 태인에 성했다. 이거는 을사의병 1905년 11월 을사조약 이후에 일어난 것이고, 고병명은 임진왜란 때 의병장이고, 봉오동전투 1920년 6월 홍문장군 간도 쪽에 있었죠. 35 밑줄 그은 개혁. 덕수궁 내에 있는 어쩌고저쩌고. 덕수궁 그러면은 대한제국 생각하면 돼요. 자, 고종이 황제로 즉위한 후 9번 신참 옛것을 근본삼고 새로운 것 창조한다. 바로 광무개혁이죠. 광무개혁에서는 이제 군권, 황제가 군권을 통솔하기 위해서 원수부를 설치했고, 그다음에 재정도 내장원을 통해서 황실에서 관리하게 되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돈이 늘려면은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가장 확실한 세금은 지세죠. 그래서 지계아무를 설치해서 근대적 소유 문건인 지계를 발급을 하고, 예, 여기 나와 있죠. 예, 요게 제주 제일 자주 나오는 것이죠. 광무개혁 때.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가운동에 대한 설명을 오는 것은 만세운동 3월 1일. 자, 1주년. 1920년에 1년 전이면 1919년 3월 1일이 되겠죠. 3.1운동. 자, 대한민국 정부 수립의 계기가 되었죠. 네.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었고, 해외 민족운동, 오사운동, 인도의 반영운동 등에도 영향을 주었죠. 그렇지만 가장 큰 것은 자신감을 얻고 임시정부 수립의 계기가 되었다. 자, 가부대 이제 김규식이 나왔는데 이 사람은 이제 우사 김규식이 아니에요. 자, 이것은 조심할 게 1920년 청산리 전투에서 김좌진, 이범석 등이 이끈 부대 이름 바로 북로군정서가 되겠죠. 북로군정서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북로군정서는 단군을 숭배하는 대종교 이들이 만주로 집단유지해서 중강단을 1911년 형성하고 이들이 확대 개편이 돼서 북로군정서가 된 것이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38번 밑줄근 이 지역을 옳게 찾은 것은, 자, 여기 보면은 신안촌이라는 게 나오죠. 이 다음에 중앙아시아로 이주를 했다. 바로 신안촌 그러면 연해주 쪽이 되겠죠. 예, 그래서 정답은 나, 연해주가 되겠고요. 뭐 여기는 안 났지만 알아둘 것이, 예, 여기서 이제 뭐 권업회라든지 대한광복군 정부 요 정도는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꼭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정답은 연해주 지역의 민중운동 2번이 되겠고요. 39번 자료보는 한국영화. 영화 하면은 뭐 나운규의 아리랑이죠. 자, 여기 보면 시문이 나왔는데, 자, 시문도 뭐 영화를 평론을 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시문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인데, 시문 그러면 농촌 계몽운동하고 관련이 있죠. 바로 1930년대 초반에 있었던 농촌 계몽운동, 동아일보에서 주도했던 부나로또 운동이 있었죠. 이거를 소재로 한 소설 상록수를 신문에 연재했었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40번. 자, 이것은 일제시대 때 어떤 빈부격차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런 신식 백화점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토막집, 뭐 움막집같이 생겼죠. 예, 이런 격차가 컸었다. 그러니까 바로 그 이중성이란 걸 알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식민지 근대 도시 서울에서의 그러한 격차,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41번 밑줄 그은 시기에 볼 수 있는 사이문서라는 이런 것은, 자, 중일전쟁 이후 1937년 7월 이후 일제가 국가총동원법 1938년 4월 이후 시행된 시기에 바로 총동원 체제가 되겠죠. 전시체제, 인적 물적 자원을 총 출동시켰죠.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전시 노동과 뭐 강제 노동, 또 징용, 징병 뭐 이런 체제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죠. 몸빼, 여자들도 작업복 있죠. 예, 애국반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막 통제를 하게 되죠. 예. 자, 경성제국대학.
이건 1924년에 설립이 됐죠. 문화통치기간 때고요. 헌병경찰 1910년대, 원산총파업 1929년, 안창남의 고국 방문 비행 1900 아마 22년 아니면 3년, 예, 문화통치 시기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2번 신채호에 대한 설명이죠. 자, 여기 네, 그 양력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물어보는데 신민회가 1907년인데 광주학생운동 1929년이죠. 아, 이건 신민회가 아니라 신간회가 되겠고, 그래서 정답은 바로 1번 쉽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그리고 신간회가 설립이 된 것은 1927년이죠. 신민회는 1907년, 20년 간격이 있고요. 해산도 20년 간격, 각각 1911년 백오인 사건과 1931년 해소. 43번 가사건 냉전. 자, 제주도에서 일어난 남한의 담정통에 반대한 4.3 항쟁이죠. 네. 자, 이 4.3 항쟁하고 관련된 게 어떤 것이 있느냐. 이제 후일 이제 노무현 정부 들어서 이것을 진상보고서를 발간하고 공식 사과했죠. 현재는. 예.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허정과도정부가 구성되는 것이었다. 이건 4.19 혁명 이후 이승만이 하야한 이후 허정과도정부가 성립이 됐죠. 국가보위 비상대책회, 이건 광주 민주화운동 진압한 후 국보를 통해서 전두환 신군부가 정권을 장악하고, 3.1 민주국성 1976년, 이거는 이제 유신체제 박정희 여기서 저항한 사건이고요. 역시 개헌청원 100만인 서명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조금 다르네요. 개헌청원 100만인 서명운동, 이렇게는 이제 유신 때는 힘들고, 자, 요거는 전두환 정권 때 이제 그 물론 유신 체제보다는 뭐 통제는 심하지만 여전히 정치적으로는 민주화가 된 게 없죠. 그 대표적인 것이 여전히 대통령 선거인단에서의 간접 선거인데 이거를 바꾸자는 서명운동을 실시했습니다. 1980년대 중반에 있었던 일이죠. 자, 정답은 4.3항쟁에 대한 설명 5번이 되겠습니다. 진상 파악. 44번 틀린 건데, 자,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은 교사에 대한 학생으로, 자, 이것은 84세 생일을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그러나 그는 다음에 일어난 사회혁명을 하야했다. 이승만 대통령이죠. 예.
자, 경부고속도로 박정희 한미 상호방위조약, 그러니까 경부고속도로 개통했다. 이게 1970년 박정희 정권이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죠. 예. 나머지는 다 이승만 정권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45번 다음 헌법이 시행된 시기. 여기 보면은 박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죠. 자, 여기 보면 당시 헌법 유지 여부인데, 자, 근데 여기서 나오면 이런 말이에요. 이 헌법을 부정 반대하는 자는 영장 없이 체포하는 긴급조치, 바로 유신체제가 되겠죠. 1972년 10월부터 이제 유신체제가 시작인데, 1974년부터 대통령의 그 명령으로서 기본권이 제한하는 거죠. 법률 대체하는 뭐 요 시기 1972년에서 1980년 요때까지죠. 50헌법이 등장하기까지. 자, 이때 대표적인 것은 바로 이거죠. 대통령을 어디서 뽑는다? 통일주체국민회의죠. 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46번 가민주화운동, 민주화운동 4.19, 5.18, 6월 민주항쟁이 있죠. 자, 요거는 1980년 5월 전두환이 나타났다. 자, 그랬더니 자, 당시 민주헌법 쟁취 국민운동가 저거저거 돼 있는데 그 통장에서 대통령까지 내 손으로, 그러니까 직선제를 주장을 한 거죠. 바로 6월 민주항쟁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뭐 호헌철폐가 1987년 4월 13일 날 있었죠. 이것이 민주화 운동을 이제 불을 댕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국민이 직접 나섰고, 여기에 뭐 박종철 고문 사건이라든지 또 이후 시위 도중에 6월 민주항쟁 시위 도중에 이한열 열사의 죽음, 이런 것이 온 국민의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결국 이걸 통해서 뭐 시험에 맨날 나오는 게 이거죠. 결론은 6월 민주항쟁 5년 단임의 대통령 직선제 개헌 이끌어냈다. 2번이 되겠습니다. 47번. 자, 이것은 이제 그 역대 토지제도에 대한 내용이 되겠네요. 자, 여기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왕은 교서를 내려 문무관리들에게 토지를 차등있게 주었다. 봄 정월에 중앙과 지방관리들의 녹읍을 폐지하고 해마다 조를 차등 있게 주고 이를 정했다. 이거는 통일신라기 신문왕 때 신문왕 9년 689년에 녹읍을 폐지했다고 돼 있었죠. 2년 전 687년에는 관료전을 줬고, 자, 689년 처음으로 직상간의 각품의 전시가를 지정하였다. 시정전시과 고려 경종 때, 바로 언제죠? 경종 때면 976년이죠. 자, 도평에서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과전을 지급하는 분을 정하는 걸 정하니, 자, 경기는 사방의 건물을 마땅히 과전을 설치하여 사대부를 우대한다. 자, 도평의사과 고려 말이라는 것도 있고요. 고려가 망하기 직전인 1391년 공양왕 3년에, 이때가 바로 1388년 위화도 회군 이후 신진 사대부가 정권을 장악했죠. 조준의 건의를 통해서 과전법이 시행이 된 것이죠. 예, 경기 지역에 한정해서 됐었죠. 이게 1391년. 자, 그 다음에 자신이 죽고 어쩌고 수신전, 휴량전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거를 왕이 없었다. 세조 때 과전법이 실시됐을 때 이 수신전, 휴량전 명명으로 이게 원래는 과전법에서 세습이 안 되는데 됐었어요. 이걸 없앴죠. 그리고 현직 관련해 준 직전, 이거 세조 때죠. 1457년이죠. 그러면은 순서는 그냥 그대로 가나다라가 되겠네요. 네, 가나다라 1번이 되겠고요. 기역, 니은 왕에 대한 설명. 기역은 신문왕, 니은은 세조죠. 병부를 처음 설치했다. 신라의 병부를 설치하는 법흥왕. 신문왕은 통일신라기 때 체제를, 중앙집권 체제를 쟁비했죠. 구주오소경, 구서상 십정, 이건 꼭 외워서야죠. 니은 맞고, 육조 직계제 실시 맞죠. 왕권을 강하게 해서 의정부를 무력화시키고 육조 직계제를 실시했죠. 초계 문제는 정조의 업적이죠. 따라서 기역과 디귿 2번이 되겠습니다. 49번 다음 뉴스가 보도된 정부 시기에 사실 오는 것은 교복과 두발을 자유로 한다. 바로 전두환 정권 때죠. 야간 통행금지 해제. 옳은 거죠. 서울올림픽대회가 개최됐다. 유치를 한 거는 전두환 정권이 맞지만 개최를 한 것은 그 후임 정권인 노태우 정권 때인 1988년이죠. 틀렸고, 보도 지침으로 언론이 통제되었다. 맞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으로는 여전히 강권 통치고 사회적으로는 좀 유화적인 통치였습니다. 뭐 3S 정책 뭐 그러죠. 뭐 프로야 야구, 프로농구 뭐 다 생기고. 예. 삼풍백화점 붕괴 사건을 했던 게 1995년 김영삼 대통령 때죠. 양성평등실의 호주자가 폐지되었다. 2005년 노무현 정권 때고. 사회통합을 위한 다문화 가족 지원법이 시행되었다. 뭐 저도 뭐 언제인지는 잘 모르지만 요즘 뭐 최근에 와서 2000년대 이후 다문화 가정지원법. 네. 자, 그래서 정답은 보도 지침으로 언론이 통제가 되었다. 예. 전두환 정권 때, 그러니까 정치적인 것과 사회적인 그런 것이 좀 차이가 좀 있다는 걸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역 문제. 교동과 송현동 고분, 진흥왕 척경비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진흥왕 순수비는 들어봤을 텐데 진흥왕 척경비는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뭐 아실만하면 알겠지만 진흥왕 4개 순수비 중에서 창녕비는 정식 명칭이 척경비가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우포늪이라고 그러죠. 창녕이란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1점짜리지만 <laughs> 약간 좀 상식을 좀 요구하는 문제가 되겠고요. 그래서 정답은 디귿 창녕이니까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72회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심화편 해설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